대구시가 디지털 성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디지털 성범죄 특화 상담소를 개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디지털 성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디지털 성범죄 특화 상담소를 개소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여성가족부의 국비 공모사업에 선정된 특화 상담소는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불법 촬영물 신고, 삭제 지원기관으로 지정받고 전문 상담원 채용 등의 준비 과정을 거쳐 지난 팔 일 문을 열었습니다. 특화 상담소는 디지털 환경에 대한 이해와 여성폭력 피해 상담 경력을 갖춘 전문 상담사가 배치됐습니다. 상담사들은 피해 신고 접수와 상담, 초기 긴급 삭제 지원, 불법 영상물 등 유포와 삭제 현황 모니터링을 실시하며 의료 지원은 물론 무료 법률 연계 지원과 맞춤형 치유 회복 프로그램 등을 제공합니다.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전화 또는 방문 상담이 가능하고 온라인 상담은 스물네 시간 운영됩니다. 대구시는 특화상담소 운영으로 지역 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들이 보다 신속하고 꼼꼼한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 혁신도시와 안심지역 시민들이 경부고속도로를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이 신설됩니다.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 설치 사업은 올 상반기 설계에 들어가 이천이십사 년경 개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심 하이패스 나들목이 개통되면 대구 동부 지역에서 혼잡한 도심 구간을 통과하지 않고 경부고속도로 진출입이 가능해 동부권의 고속도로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교통량 분산으로 출퇴근 시간대 심각한 지정체를 보이는 안심로와 인근 도로의 교통 혼잡 완화는 물론 대구 동부권의 산업물류 비용 절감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설을 맞아 대구시가 지역 내 유관기관 단체, 혁신도시 공공기관 등이 참여하는 온누리 상품권 판매 촉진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구은행과 대구상공회의소가 각각 십억 원, 대구시교육청 칠억 원, 한국가스공사 오억 원 등 지역 내 열세 개 기관 단체에서 총 사십육억 원을 구매 약정했습니다.
또 대구은행에서는 온누리 상품권 일억 원을 구매해 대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습니다. 한편 대구시는 백오십 개 전통시장의 매출 증대와 고객 유치를 통한 전통시장 경기 활성화를 위해 설 명절 전 일주일간을 집중 홍보 판매 기간으로 정하고 온누리 상품권 판매 촉진에 나섭니다. 설 연휴를 맞아 시와 구군 공영주차장, 공공기관 부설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대구시가 운영하는 공영주차장 여든여섯 개소는 명절 장보기를 지원하기 위해 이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개방하고 구군 공영주차장과 공공기관 부설주차장은 이월 십일 또는 십일일부터 개방합니다. 연휴 기간 무료 개방하는 전체 주차장은 육백오십오 개소, 삼만 칠천구십육 면으로 주차장별 개방사항은 대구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이천이십일 년 자원봉사 우수 프로그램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에서는 민간 자원봉사단의 활동 역량 강화와 자원봉사 활성화에 기여할 우수 프로그램을 구군별 다섯 개 이상 선정해 프로그램당 사백만 원 내에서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특히 올해는 사회문제 해결형 프로그램과 증가하는 베이비 부머 은퇴 세대 참여 프로그램을 우선적으로 선정하며 시대 변화에 대응하는 다양한 비대면 자원봉사 프로그램도 발굴 지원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단체는 대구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에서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등 관련 서류를 내려받아 작성 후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구군 자원봉사센터로 제출하면 됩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여유로 행복하고 따뜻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